수입차 혼다 시빅인데요. 에어컨 컴프레서 수리해주세요. 외제차 혼다 시빅 이천팔 년식 이 점 영 가솔린 차량인데요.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아서 몇 군데 돌아다니시다가 에어컨 컴프레서 불량을 고장 진단을 받고 멀리서 처음으로 방문하셨습니다. 에어컨 가스는 그쪽에서 충전했다고 하시네요. 아마도 에어컨 컴프레서가 아니면 에어컨 전기장치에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에어컨 컴프레서의 클러치가 작동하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몇 가지 고장 예상 원인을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봅니다. 자, 지금 실내에 에어컨 바람 나오는 공기 온도는 전혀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에어컨 컴프레서가 작동하기 위한 조건은 에어컨 가스가 충전되어 있어야 하고 엔진의 냉각수가 정상적으로 있어야 하며 에어컨 전기장치가 문제가 없어야 하는데 에어컨 가스가 들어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에어컨 장비를 차량과 연결하여 점검하는데 에어컨 가스가 작게 들어있어 압력이 낮게 나오네요. 엔진 과열로 엔진이 뜨거워지면 에어컨을 작동시키지 않은 것은 일반적이니까 엔진의 냉각수는 잘 채워져 있는지 확인하는데 reserve tank에 정상적으로 채워져 있고 냉각팬 모터도 잘, 작동을 잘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에어컨 전기장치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전기장치는 보이지 않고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점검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먼저 컴프레서 자체가 정말로 고장난 것인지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에어컨 컴프레서를 살펴보아야 하는데 컴프레서가 엔진 저 아래쪽에 안쪽에 달려있어 점검하려고 하는데 눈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손이 안 들어가니까 주변의 부품을 몇 가지 탈거하고 겨우 점검을 하는데 다행히 컴프레서 자체의 문제는 아닌 것을 확인합니다. 고객님께서 정말로 걱정하시는 컴프레서 자체의 고장은 아니라는 것이 확인하고 그렇다면 전자동 풀 오토 에어컨의 입력 요소들을 점검해야 하는데 증발기 온도 센서, 에어컨 컨트롤러, 전기장치의 각종 휴즈 등을 확인해 나가야 합니다. 자동차 구조가 복잡하니까 우선에 점검하기 쉬운 것부터 점검을 합니다. 외제차, 수입차라 어떤 정비 지침서도 참고할 만한 자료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동차 퓨즈박스를 찾아서 휴즈를 검사하는데 모든 휴즈가 정상적으로 끊어진 것이 없네요. 에어컨을 켜면 냉각팬 모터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잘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얼핏 보기에는 컴프레서 자체 고장 같은 착각을 일으키게 합니다. 에어컨 전기장치의 정비는 매우 힘듭니다. 더군다나 어떤 회로도 정비 지침서도 없는 상태에서 정기, 점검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블로워 모터는 처음부터 잘 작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에어컨 컴프레서만 작동을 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 분명히 에어컨 작동 조건에 만족을 못하니까 에어컨 컴퓨터에서 제어를 하기 때문에 컴프레서의 작동 명령을 내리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여러가지를 점검하는데 한참의 시간이 흘러갔는데 휴즈박스의 뒤쪽에 오랜 사용으로 과열되어 접촉 불량이 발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에어컨 전기 배선 수리를 하여 작동 상태를 살펴보고 있는데 문제의 고장 원인이 전기 배선에 있었는 것이 확실했네요. 에어컨 전기 배선을 수리 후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고 각종 기본 점검을 하면서 마무리합니다. 가장 힘들고 꺼려지는 것이 전기장치이고 난해한 고장입니다. 타이어 공기 압력 조정, 엔진룸 청소, 워셔액 보충 서비스를 합니다. 이상으로 수입차 혼다 시빅 에어컨 수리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